사랑하는 사람의 감정 기복이 심해 관계가 어렵다는 고민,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예측할 수 없는 감정 변화는 관계의 안정성을 해치고 함께하는 상대방을 깊이 지치게 만듭니다. 행복했던 순간이 순식간에 차가운 분위기로 변하거나 사소한 일에 예상치 못한 격렬한 반응이 돌아오면 상대방은 불안감과 함께 내 탓인가 하는 자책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상대의 감정 기복은 외부 스트레스, 과거 경험, 혹은 타고난 기질 등 다양한 원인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정서 조절 능력의 미숙함이나 심리적인 어려움이 그 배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도해야 할 것은 침착하고 솔직한 대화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비난하기보다는 당신이 감정적으로 힘들어할 때 저는 이런 감정을 느끼고 관계가 불안정하게 느껴진다와 같이 나를 주어로 사용하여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편안한 상태일 때 차분한 목소리로 대화를 시도하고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자세를 보여주세요. 때로는 상대 스스로도 자신의 감정 조절이 어렵다고 느끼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강한 관계를 위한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의 감정 기복이 도를 넘어선다거나 존중받지 못하는 언행이 이어진다면 잠시 상황을 벗어나거나 대화를 중단하는 등의 자기보호적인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이는 상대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기존중의 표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감정적 에너지를 보호하는 일입니다. 상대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심리적인 거리를 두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만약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개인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거나 필요하다면 커플 상담을 통해 함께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자신의 행복과 심리적 안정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가장 편안해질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 무엇인지 깊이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